당하루 아줌마 잡초 제거하다가 얼마나 허리가 아픈지 좀 이제 허리를 좀 쉬느라고 일어났거든요. 근데 여기 감자밭에서 뭐가 뛰어, 뛴다. 이게 뭐지? 야! 개구리인가 봐요. 잡초가요. 여기 지금 보이는 게 이게, 이게 다 잡초예요. 아휴, 이 잡초 속에 여주 넝쿨이 활대에 그 여주망을, 유인망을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질 못하고 이렇게 여주 넝쿨 보이시죠? 이렇게 잡초가 가로막아 가지고 이 활대를 타고 올라가질 못해요. 그래가지고 이 잡초를 다 지금 뽑아줘야 되거든요. 요새 계속 잡초 제거 작업을 하고 있는데, 아, 이 풀은 이거 먹는 건지 못 먹는 건지 지금은 이제 얘들이 거의 밭을 점령하고 있어요. 아, 여주넝쿨 빨리빨리 해서 이거 잡아줘야지 이제 수정도 되고 꽃도 피고 해서 열매가 달릴 텐데, 지금 이제 풀 잡으면서 여주넝쿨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제껴줬거든요. 얘를 이제 요거 마저 끝나고 나면 또 잡아서 다 올려줘야 돼요. 유인을 해줘야 돼요. 아유, 지금 이제 비온 끝이라 잡초가 어떻게 잡초가 이게 다 돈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이 잡초, 어휴, 진짜 얘를 이제 싹 다 뽑아주고 여주넝쿨 유인해주고 나면 이제 얼마 동안은 잡초 걱정은 안 해도 되는데, 또 이제 장마가 시작되면 또 다시 이제 올라올 거예요. 어차피 약을 치지 못하니까 이거 수작업으로 다 일일이 뽑아줘야 되고, 밭 여기 부, 저기 잡초 매트 깔은 데는 괜찮은데 이제 요 가운데 지금 이제 감자가 있어서 감자 캐고 난 다음에는 이제 가운데 나는 풀은 그것까지 손으로 뽑아줄 수는 없으니까 그거는 이제 남편이 이제 예초기를 돌릴 거고요. 여기는 예초기를 돌릴 수가 없어요. 여주넝쿨이 이렇게 여주넝쿨이 둘러싸고 있어가지고 예초기 돌리면 잘못하면 이제 얘네들까지 다 이게 이제 잘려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잡초 속에 넝쿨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예초기를 못 치고 일일이 이거 다 손으로 뽑아야 돼요. 아휴, 저 위에까지 아직도 몇 동 남았나? 한 동, 두 동, 세 동. 노지 말고 활대 시설 해놓은 것만 지금 세 동 남았어요. 여기도 이제 다니면서 꼭 잡초를 다 뽑아줘야 돼요. 아유, 힘들고 허리 아프고 진짜. 아유, 이러니 살이 찔 수가 없죠. 열심히 뽑을게요.